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무스영어의 크리스틴입니다. 오늘도 기분 좋은 하루 되세요. 에너지 뿜뿜. <laughs> 저는 항상 약간 긍정적인 아, 컨디션을 만들기 위해서 좀 많이 어, mindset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항상 기분 좋은 또 즐거운 상상, 행복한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의 긍정 에너지를 팍팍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제 이름은 이제 영어 닉네임은 English name is my name English nickname is Christine and then you can just call me Cree. 어, 저는 간단하게 크리라고 불러주시면 되는데요. 좀 기억을 쉽게 할 수 있게 제가 좀 키가 크거든요. 그래서 키 크리. 그래서 that's why my name is Christine 크리. 키크리. <laughs> 키 my first name is my first name is Cree and then last name is Ki. <laughs> 키 아니고 킴입니다. 킴. Okay, finally my dream comes true. 드디어 제가 꿈을 이뤘는데요. What is that? Can you guess my dream? 이해되세요? 저희 꿈? 저희 꿈은 바로 홈스쿨링, English homeschooling을 진짜 오픈을 하게 되었습니다. 박수 쳐주세요. 박수. 네, 박수 쳐주시고요. 네, 그래서 간단하게 어, 제가 누구인지 그리고 제가 어떤 삶을 살았고 그리고 어떤 영어 교육관을 가지고 있고 어떤 식으로 영어를 수업을 할지 이런 부분들을 제가 매일매일 영상을 조금 조금씩 올리면서 여러분들과 소통을 하려고 합니다. 어, 요즘에 좀 그 사 차 산업 시대에 어울리는 identity를 만들기 위해서 어, 이제 한, 한 발짝씩 조심으로 한 발짝 한 발짝 한 발짝 이렇게 앞으로 나가려고 합니다. 어, 우선은 제가 홈스쿨링을 오픈을 하게 됐는데요. Do you know what is my homeschooling name? English homeschooling name? 네, 홈스쿨링 이름은 바로 Moose English. What is that? Moose English. That's right. Moose English라는 홈스쿨링을 오픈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 그래서 많이들 물어보세요. 왜 무스 영어예요? 이렇게 물어보시는데요. 어, 사실은 최근에 제가 또 이사를 오면서 어, 캐나다 남편과 캐나다 어, 이제 남편과 이제 결혼을 아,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남편이 이제 캐나다에서 캐나다인이거든요. 그래서 남편이 캐나다에서 살 때 아버님께서 음 이제 시어른 시어른 맞나요? 시어른 <laughs> 이상하네. 시아버님 어 시아버님 이렇게 얘기를 하면 될 것 같아요. 시아버님께서 무스 연구학자로 근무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남편한테는 무스라는 동물이 굉장히 어, 친숙해요. 어, 친숙하고 그리고 많이 봤고 어, 많이 봐왔고 그리고 우리 한국에는 무스라는 이름이 없지만 어, 뭐 캐나다 English라든지 아니면은 뭐 남편 이름을 어, 내건 <laughs> 아, 남편 이름과 함께 English, blah blah English 이런 식으로 해서 아카데미를 여는 것도 좋기는 하겠지만 좀 약간 특이하게 어, 어떤 이름이 좋을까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고민을 하다가 어? 음, how about Moose English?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어, that's good. That's why we decide Moose English like this. <laughs> 그래서 저희가 Moose English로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어, 그래서 Moose English는 캐나다에 살고 있는 약간 소, 그 약간 그 사슴보다는 조금 다른 모양의 뿔을 가지고 뿔, 뿔 모양이 조금 특이해요. 그래서 한번 Moose English 한번 구글이라든지 네이버에 searching 해보시면 어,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아니면 간단하게 여기 로고 제가 한번 <laughs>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로고도 저희가 직접 아, 네, 로고도 이제 직접 이제 디자인을 해서 나의 남편이 아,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 무스예요. <laughs> 무스, 무스, 아, 무스 기억해 주시고요. 그래서 약간 좀 어디서 많이 좀 보신 것 같아요. 이런 사인, 그쵸? Wildlife Warning Sign. 네, Life Warning Sign. 네, Wildlife Warning Sign. 그 자동차를 타고 고속도로 지나갈 때 여기는 야생동물이 많은 지역입니다. 조심해 주세요. 이런 사인 있잖아요. 노란색 사인에 검정색으로 해서 이제 눈에 딱 띄게 운전할 때 조심하라고 이렇게 사인 많이들 보셨을 텐데요. 그거를 모티브로 해서 저희가 이렇게 아, Moose English 사인도 약간 야생동물 <laughs> 보호하자라는 의미로 이렇게 해서 만들어 봤습니다. 어때요? 좀 궁금증이 해결되셨나요? <laughs> 네, 궁금증이 좀 해결되셨다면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좋아요는 많은 힘이 됩니다. 큰 힘이 됩니다. <laughs> 그리고 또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리플 남겨주시면 제가 또 읽어보고 또 어떤 소통을 하면 좋을지 한번 고민해보고 또 어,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바이바이. Moose English에 놀러오세요. <laughs> 기다리고 있습니다. <laughs>